먹고 사는 얘기보다 더 재밌는 패션과 패션 피플들의 진짜 이야기.
아무도 모르는 우리들만 아는 우리들의 이야기. B급 문화 전달자들이 전하는 진짜 레알 패션 스토리.
패션쇼 시즌 쓰리 십이 회 시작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힘차고 좋네요. 안녕하세요. 패션쇼 디제이강, 강디제이 강홍민입니다. 오늘은 기나긴 연휴의 마지막 날이자 어린이날입니다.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은 코로나 때문에 연휴다운 연휴를 즐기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주도로, 강릉으로 국내 여행을 다녀오신 분들이 많으시겠죠. 모쪼록 건강 잘 챙기시고요. 아이엠에프 때, 그리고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이후에 또 한 번 단결된 대한민국을 보여주면서 바이러스를 이겨낸 만큼 다시 확산되지 않게 코로나가 종식될 때까지 긴장 늦추지 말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십이 회고요. 오늘이 어린이날입니다.
아, 오늘이 어린이날 우리가 나와서 지금 방송하는 거네요.
네, 아니죠.
아.
아무튼 저희 지금 녹음일은, 어, 황금 연휴라고 하죠.
음.
그 이튿날 전날입니다. 예, 예.
네.
화요일 날 부득이하게도 지금 방송을 하고 있고, 저희가 지금 매주 목요일 날 저녁에 녹음을 하는데, 어, 오늘은 화요일 날 하고 있습니다. 스튜디오가 목요일 날 쉬는 관계로 출석 체크도 해야죠. <laughs> 예, 우리 호씨 오랜만에 봐요.
안녕하세요. 네, 정말요? 그런 것 같아요.
지난주에 우리 안 봤었잖아요.
네, 지난주에 안 봤는데 오랜만에 본 것 같지 않고 매일 본 것 같아요.
음.
지겹구나.
아,
<laughs>
<laughs> 영상으로 <laughs> 보고 있어요.
영상으로 보고 있어가지고. <laughs>
아, 좋습니다. 지난주에는 왜 못 오셨죠?
지난주에는 지방에 좋은 이야기를 나누러 다녀왔는데 음, 지나간 일이 되었고.
음,
남자친구 만나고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냐 왜?
아니에요.
<laughs> 음.
어, 일적으로?
네네네.
어, 뭐 잘 됐어요?
아, 그거 잘 안 돼가지고.
아, 잘 안 됐어.
네, 그래서 마음이 슬프지만 좋은 소식이 있어요.
어, 예. 오,
저희가 코로나 뭐 때문에 좀 대외 활동을 잘 못하고 있어가지고 내부적으로 이것저것 많은 이 뭐 내실을 다지는 일들을 여러 가지 했었는데 이번에 우수, 우수 관광 업체로 선정이 돼서 한복
음, 음.
누가요, 누가?
분야에서 <laughs>
어디 서울시에서 하는 거예요?
아,
아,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선정을
오,
야,
해주셔가지고 자랑 한번. <laughs>
그런 거 나한테 톡으로 보내요.
예.
기사 써주게.
아, 한복 분야 위 업체는 한복 분야 우수 관광사업체로 선정되었음을 확인합니다. 패션쇼 일동.
아, <laughs>
<laughs> 어, 축하합니다.
<laughs> 아, 아, 그래요.
박수 한번 치고 가죠.
아,
어,
패션 업체인데 관광업체에 선정되셨네요.
음,
<laughs> 음.
한복을 주제로 해서 하고 있어서
아, 네네네네.
어,
그래서 한복
음,
좋네요.
분야에서.
지, 지난번에 자랑할 게 있, 있으실지도 모르겠다는 게 혹시,
뭐, 이,
아니요, 이건 아니었는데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건 아니고, 어,
음, 또 좋은 일이 여러 개
그렇군요.
좋은 일이 생기겠죠, 이제.
더 생기겠죠. 예.
예.
그러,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쁜 거지.
자랑할 거 생기면 또 나오세요.
예, 좋습니다.
열심히 하고.
그동안 뭐 그 코로나 때문에 조금 이제 휴식기가 있었는데, 어, 이제 조금씩 없어지면서 바빠지고 좋네요.
음.
예. 우리 타키 형 왔습니다.
네? 예?
아, 에디 형.
에디입니다.
타키로 하면 안 돼요, 그냥.
<laughs> 아니, 한 번 바꾼 이름을 지금 지금 십이 회거든요.
아, 계속 헷갈리네. 예, 예.
네, 임팩트가 타키가 너무 심했나 보네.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에디 형 오셨어요.
네네.
어떻게 지내셨어요?
뭐요? 저는 이제 그 지난주 목요일날 방송을 마치고 잠깐 쉬었다가 녹음을 했던 게 이제 업로드가 되고 썸네일이 유튜브에 올라오고 잠깐 얘기 나누다 보니까 또 방송이.
네. 음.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딱 다섯 밤, 네 밤 잤는데 다시 만나면.
내 맘 잤는데.
사실 그 지난주에 제작자님하고 아, 굉장히 그
<laughs> 내 맘 잤는데. 뭐 아이처럼 얘기하네. 어, 아, 어린이날이라.
<laughs>
예, 오늘이 어린이날이어서 제가
네.
아,
특별히 아이 버전으로 제작자님하고 심도 있는 유튜브 이야기를 나누다가 대판 싸울 뻔하다가 <laughs> 예, 그랬습니다.
음. 음.
예.
두 분은 또 그 <laughs> 오 분 친구잖아요.
<laughs> 오 분 이상 같이 있으면 좀 이렇게 좀 시큰시큰하죠.
어, 컨텐츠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셨고, B급 인생 오셨는데 뭐 어떤 얘기를 주로 하셨습니까?
예. 좋은 시간이었어요.
뭐 아니 뭐 이거는 썸네일이 바보 같다고 놀리 놀리더라고.
아이, 뭔지 제가, 제가 언제 바보 같다 그랬어요. 조금만 더 연습하고 노력하면 좋은, 어, 썸네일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죠.
예. 썸네일용으로 우리가 오늘 좀 한번 찍어보자고요.
그러니까 나는
아, 썸네일을 만들 거다.
네네.
나는 그게 상당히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했는데 반응이 진짜 안 좋네.
어, 그러니까. 근데 사실 제가 그, 그 야심차게 올렸다라는 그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
카톡방에. 요거 어때? 이렇게 올렸는데 제가 별로 했잖아요.
아. 아, 그래요?
<laughs> 아니, 근데 하고 나서도 조금 마음 미안하긴 한데 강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아, 진짜요? 그럼 제가 어저께 얘기했던 거 아시면 깜짝 놀라시겠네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아무튼 뭐, 어, 세상은 가만히 있어도 진보하듯이 패션쇼도.
그 어제가 저희 어머, 어, 녹음 기준으로 어제가 저희 어머니 생신이었는데
어.
어.
어, 와이프가 그 전날하고 아침 새벽에 일어나서 생일상을 준비하느라고 고생했다고.
아, 시상식장인가요?
네?
<laughs> 못 들었구나.
<laughs> 어,
아, 그 얘기예요?
네.
어, 그러면 제,
<laughs>
고생했어, 와이프.
어, 예, 형수님 고생하셨습니다. 그, 그날 그 좋은 날
이건 뭐, 아니, 잠깐만. 패션쇼가 뭐 브이로그인 줄 알아요, 지금? 아니,
그럼
그래도 이 정도, 이 정도는 해줄 수도 있지 뭐.
뭐 브이로그 하듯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나, 난 뭐 하나 했어.
아니 그러면은 제가 저랑 통화했을 때가 저녁 일곱 시 반부터 밤 열 시까지였잖아요.
음.
그 사이에 생신에 대한 <laughs> 저녁상과 이런, 이런 좋은 시간에 아 어제 어, 예 알겠습니다.
아니 어제였잖아. <laughs> 어제 밤이었고
아,
네네네.
일요일하고 월요일 아침에 출근해야 되는데 새벽에 일어나서.
음, 그래요.
예.
감사드리네요. 네.
아니, 본인이 하셔도 될 거를.
이거 편집 안 하실 거죠 어차피?
<laughs> 예.
<laughs> 네.
아무튼, 예, 뭐, 지나갔지만 어머니 생
아, 닐리리님이 어, 아침 여덟 시 육 분에 남겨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데님 트렌드 시원하고 멋진 사진 잘 봤습니다. 그렇지만 말씀대로 폐와 몰 다시 말씀대로 폐와 몸, 폐와 얼. 오늘은 레깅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네요. 처음 레깅스는 내복 같은 느낌이라서 저걸 어떻게 입나 했었는데 요가나 필라테스 같은 운동뿐 아니라 살사나 바차타, 키좀바와 같은 춤을 연습하고 소셜을 즐길 때 많은 여성이 레깅스를 입기 시작하면서 그 편안함을 알아버렸습니다.
<laughs> 바차타.
어떻게 움직여도 저항감이 없고 내 몸을 이상하게 움직이면 바로 너 이상해 라고 말해주고 뭔가 다이어트 의욕을 불태우는 아이템. 아직도 바깥에서 레깅스만 입기가 민망해서 긴 상의 또는 남방을 허리에 두르는 기술을 시전하지만 한 번 입고 나면 계속 레깅스를 택하게 되는 마력의 아이템이더군요.
어, 그렇군요.
제 주변에 코로나로 살사판이 멈추고 레깅스 외에 입을 옷이 없다라는 평이 들려올 만큼 한 번 레깅스에 빠져들면 헤어나오기 쉽지 않고 여러 벌의 레깅스를 자주 세탁해서 입어서 안땡땡, 뮬라땡땡, 제시땡땡 등 여러 벌을 구입하네요. 오히려 기존 스포츠 브랜드는 패션 아이템으로 입고 운동할 때 입는 건 많이 못했어요. 방송에도 말씀하신 것처럼 레깅스를 잘 소화하느냐 아니냐는 몸이 얼마만큼 예쁘냐에 따라서 같아서 레깅스가 몸매를 잡아주기 위해 운동을 해라, 몸을 가꿔라, 돈을 들여라 라고 강요하는 느낌도 들지만 주변 시선에서 약간만 자유로워지면 편안한 아이템 같아요. 모처럼 아는 아이템이 나와서 흥분해서 길이 길어졌네요.
<laughs> 네.
내일의 이 부와 짝퉁 인터뷰도 기대하겠습니다. 라고 엄청 길게 남겨주셨습니다.
어, 닐리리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예.